안녕하세요. 시애틀에서 큐부동산으로 일하는 이교상입니다. 오늘은 어, 일을 해야 돼서 내가 이렇게 왔는데 뭐 그냥 찍자고.
네.
어, 이거 날짜 잡고 막 이렇게 찍, 이거 영상 찍으려고 막 따로 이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. 갖고 영, 석진 씨 오랜만에, 아니 오랜만은 아니지. <laughs> 만난 김에 이거 찍고, 자, 요거는 어, 린우드에 위치해서 이천삼백 스퀘어 피트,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 반.
네. 네.
음, 지금 이거 리스팅 띄려고 아마 우리 전에 찍었던 영상 있잖아.
네.
어, 어, 데크 새로 갖고 그거 살짝만 먼저 보자고.
데크 새로 깐. 네. 네.
지금 이거 마무리를 다 했어.
네.
지금 bark 다 깔고, 음, 지금 이거 뭐, 저, 요 틴 페인트 색깔 옛날 거 나온 거 지금 매치해줘서 어, 했고, 어때?
네. 음. 네. 깔끔하네요.
어, 옛날보다 훨씬 깔끔해졌지?
네.
완전 뭐 집 하는, 집 하는 거 준비 다 됐지 뭐.
네.
어?
오.
응? bark 안에까지 싹 깔고.
네.
응? 오케이, 들어가 보자고.
네.
요거 주인분이 심으셨어.
아.
아, 이거 청소 싹 했어.
아, 네.
자, 찍기 전에 미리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. 가자고. 자, 이거 staging 청소하고 staging 다 하고,
음. 네.
어,
어때?
음, 괜찮네요.
응. 스테이징 해주니까 또 느낌이 확 다르지?
네.
응?
네. 음, 저기 타일도 끝냈네요.
어, 타일 끝냈지? 응?
아, 결국 새 걸로.
응. <laughs> 어?
아,
이거 알지? 나 이런 거 저기 자재 사러 한 세네 군데 다녀.
네. 네.
한 번에 못 찾으면 세네 군데 다녀.
아,
어? 그래도 생각보다 이렇게 막 괜찮아. 어때?
어, 훨씬 나아요.
어?
<laughs>
<laughs> 어, 훨씬 나아. 이거, 이거랑 얘랑 매치.
얼추 뭐 비슷해 보여요.
어, 얼추 비슷해.
네.
그, 우리 집도 얘랑 얘랑은 거의 같이 안 가.
아,
색깔은 비슷하게 가도, 왜냐면 요 쪼가리를 이 밑에다 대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얘는 좀 큰 걸로 큼직큼직하게 가고 위에를 이런 타일로 자질구레하게, 자질구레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쪼, 쪼가리로 이렇게 가는데.
네.
자, 이게 일 층. 아, 덱. 여기 washer and dryer. 아, 나 이거, 음, 집 보여주는 컨셉은 아닌데, 응? 아, 불 켜지. 응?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,
음,
음, 방 하나, hallway 화장실, 안방.
네.
여기 walk-in closet 작지 않아 사이즈.
네. 음,
딱 쓰기 딱 뭐. 그리고 이거 안방 화장실. 그리고 방. 자, 끝.
네.
응?
방이 네 개네요.
어, 네 개. 위에. 음. 음. 그래서 이거 뭐 하여튼 지붕 청소서부터 외관 정리랑 다 집 안에 청소, 스테이징.
네.
오늘은 여기까지.
<laughs> 네.
우리 빨리 일해야 되니까.
네.
아, 하여튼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, 아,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일하러 갑시다.
네.